네, 오늘 소개할 물건 소재지 충주시 대소원면 대소리 전한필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충주 아이씨에 근접해 있는데요. 아마 충주에서는 가장 많은 물동량, 운송량, 교통량을 보이는 예, 대로변일 텐데 그곳에 접해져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호재덩어리라는 제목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물건지에 가장 교통량이 많은 충주 아이씨에 근접해 있고요. 예, 첨단 서충주 신도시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공단 예정지가 있는데요. 바로 그 공단 예정지와 대학병원, 예, 그 충북대병원 되겠는데요. 예, 유치 예정지에 근접해 있는 예, 물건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소개할 전 한필지의 전체 면적은 이천오십팔 제곱미터 육백이십삼 평인데요. 전체적으로 모양은 정사각형에 가깝고 대로변에 접해져 있습니다. 예, 높이 차이 도로면과 없기 때문에 예, 특별히 손볼 곳 없는 예, 토지 한 필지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전체 매매 가격 구억 삼천만 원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낮은 그림으로 물건지 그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십칠만 삼천이백삼십 원 되겠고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되어져 있습니다. 예, 건폐율 이십 퍼센트까지 건축할 수 있는 곳인데요. 특히나 오늘의 물건지 주변에는 이미 예, 건축물이 모두 지어져 있고 예, 상업용 건축물로 그리고 근생 건축물로 활용 중이기 때문에 예, 오늘의 물건지 마찬가지로 예, 뭐 단독주택을 짓기 위한, 전원주택을 짓기 위한 필지라기보다는 예, 상업용 건축물을 짓는 곳에 먼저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의 토지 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건지 그림과 대로변의 그림을 동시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잠시 후에는 현장에서 물건지 설명 예, 더더욱 자세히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현장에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물건지를 소개하기 위해서 대소원면 대소리에 나왔는데요. 이곳은 뭐 충주 시내에서 교통량이 아마 가장 많은 곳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물건지의 그림이 바라다 보이는 곳에 예, 충주시의 관문인 예, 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청주, 서울, 그리고 충주 시내, 그리고 서충주, 첨단, 신도시까지 모두 연결되는 예, 그러한 도로의 바로 앞자락에 오늘의 물건지 접해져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도 물론 도로에 접해져 있는 곳이고요. 그림으로 바라다 보이는 곳도 도로에 접해져 있는데, 바로 앞부분이 예, 그 대로 예, 삼거리가 형성되어져 있는데, 바로 이곳이 서충주 첨단과 신도시를 연결하는 예, 이 대로에서 다시 나누어지는 삼거리가 되겠는데, 바로 그 지점이 또 하나의 공단이 예정돼 있는 예, 그러한 곳이기도 합니다. 예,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 충북대학교 병원이 지금 타당성 검사 중인데요. 예, 그 병원이 만약에 충주에 유치를 하게 되어도 바로 이곳 대소원면에 예, 유치를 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호재가 겹겹으로 겹치, 겹친 예, 토지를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리게 됐습니다. 네, 현재의 토지의 상황은 전으로 활용 중인데요. 아마 올해 콩 농사를 지어서 지금 수확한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의 물건지의 모양을 보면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예, 그러한 물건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도로면과 높이 차이 없습니다. 평평합니다. 굳이 흙 메꾸기 할 필요 없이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의 토지의 주변 상황을 보면 예, 이미 그 근생을 통해서 좌측편에 영업을 하고 있는 건축물이 보이고요. 또 우측물의 우측편에 보면은 그 가든과 그리고 모텔 영업을 하고 있는 건축물이 있는데, 예, 이곳이 바로 충주의 관문이고 가장 교통량이 많은 그 인구가 가장 많이 움직이는 곳이다 보니까 예, 거기에 필요한 어떤 그 영업 아니면 뭐 상가 이러한 건축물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곳인데, 예, 유독 오늘의 이 물건지만 현재 예, 전으로 활용 중인데요. 당연히 이러한 물건은 누구라도 탐을 낼 수 있고 예, 이곳의 용도를 선택할 때에도 아주 다양한 용도로 오늘의 물건 예, 선택할 수 있는 곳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본 물건의 그 바로 앞쪽에는 그 충주 시내에서 가장 그 교통량이 많은 곳에 휴게소가 자리 잡고 있는데, 그 휴게소도 보면 여러 가지의 그 영업을 하는 시설들이 있, 있습니다. 뭐 식당은 당연히 있고요. 식당과 매점 등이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주변에 여러 가지 부대 시설들이 있는 아주 충주의 국도변에 있는 휴게소 중에서는 아주 가장 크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예, 주유소가 있고 엘피지 주유소가 있고, 예, 말씀드린 대로 많은 그 부대 시설이 있는 휴게소에 또 접해져 있기 때문에 예, 사 차선 도로에도 접해져 있지만 이 휴게소 내에서도 오늘의 물건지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사실은 그 이러한 입지적 조건을 가지고 있는 예, 토지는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의 장점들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는 예, 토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토지에 대한 가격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제가 백오십만 원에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 그에 따른 가격 협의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토지가 양쪽 면에 도로에 접해져 있고요.
물동량이 가장 많은, 그리고 차량의 이동량이 가장 많은 곳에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해 있고, 말씀드린 대로 이미 주변에 예, 근생을 통해서 영업을 하는 건축물이 있는 곳에 중간에 끼인 물건지이기 때문에 예, 다양한 용도로 오늘의 물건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예, 가격과 견주어 보시고 투자 가치 아니면 사업성까지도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예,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오늘은 충주시의 공단이 또 하나 예정돼 있는, 그리고 서충주 첨단과 신도시에 접해져 있는 충주 시내에서 가장 물동량 이동이 많은 곳, 그리고 충북대 병원이 현재 타당성 검사를 하고 있는 바로 그 충북대 병원이 유치될 곳, 이 충주 시내에서는 인구가 가장 많은 대소원 면 소재지 내에 있는 예, 지금 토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 마지막까지 그림 보셨습니다. 예, 긍정적으로 오늘의 물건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예, 이 물건지에 대해서 깊은 관심 예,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물건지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입구의 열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